일단 기름을 두르고
안녕하세요.
잘해볼까? 중이 엄마? 몰랑요?
바꾸는 안 나오네.
또 있네.
No, no, no.
아, 중이 아버지 오시. 보고 싶대.
야, 못 산다. 전화가 발발이 온다.
와, 또.
전화 가, 또 왔어.
또 왔어.
할머니 끊었네. 또 왔어.
또 왔어.
어, 전화 발발이 온다. 잘 살아나?
또 왔다고.
끊었어, 할머니가. 하지 마야, 아마. 그 말이 그 말이다 하고 했는데 끊어버렸네.
병원 간호 님한테 내봐. 우리 아저씨 병원 간호 님한테 전화해봐.
뭐라고?
병원 간호 님한테 전화해봐.
전화를. 아유, 잘 쉬었어요? 예. 어디로 갔다 온다고? 왔어요, 신발을. 응? 신발만 잘 신으면 왜 이래, 자, 응? 야, 이거 진짜 편한 거야. 신어봐봐.
갔다잉.
응.
억지로 가보네.
그래, 안 신으면 편하지? 응?
우리 아저씨가 왜 자꾸 전화를 했었는다. 와 그러지? 몰라.
지금 아침 세 번, 네 번 왔어. 벌써.
한번 가보소. 전화를 오긴 오는데 옆에 손님 거 빌려갖고 왔는가 봐. 아니 있어. 한번 가봐요. 집에 전화해갖고 퇴원시키라고 난리다. 아니, 살살 달기서 말하면 안 되니까 살살 달겨야 된다.
이게 안 신은 것 같다.
그러게 그러네.
응.
알았어.
응?
알았어. 알았어.
점심때 밥은,
저 집 아저씨 나도 가봐라.
어?
나 이 밑에 집 아저씨.
응.
아니, 막 놔, 놔. 거기서 잔소리 열심히.
같이 못한다.
안 해야 돼.
너무 안 믿어요.
날씨가 쌀쌀하네.
삼천짜리 더 해야 되나 우리가? 막장?
응?
막장 다 해야 돼?
막장 많이 안 줘도 될 것 같다. 그죠?
이거 두 개?
소금
소금 하나 하고? 이거 너무 적다.
그래야. 냄비 먹고 다.
주세요.
하나만 더 하나 드려야 된다. 좀 이면은.
우리 계란만두 두 개 주세요.
예, 예.
먹고 갈 거예요.
예. 가십시오. 양념 좀 주세요.
어, 백십만 원.
그건 안 돼.
왜 안 되는데?
아니, 참 좋은 거 빨리 물어봐라, 그만한테.
주지 마라. 집만 받으면 돼.
뭐 때문에 그거는 뭐지?
몰라, 그 반성해봐야 돼.
한번 누워있어도 골치 아파요. 매일 전화 뱃살.
응?
전화 뱃살 때 하면 누워도 골치 아파.
안 됩니다.
전화 스위치 빼버려야 돼. 그게
이제 안 올 기다.
아까 스타크는 뻔했어.
좀 간호한테 말해놨어, 아가씨한테.
아, 좀 시간이 안 돼. 아니,
그 이모야.
그래서 맨날 강아지들 먹어요.
뭐에 들었잖아, 올라는 거.
안 된다. 그냥 집에 씻고 나가버리고.
우리 포장해 주세요.
보자.
아, 집에 가.
시간, 시간 있잖아.
버스.
몇 시부터?
그래.
누가 판다.
네가 봤어.